우리 경북 관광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적잖은 성과를 지역 특화 관광개발 사업을 추진한 결과 경북을 찾는 관광 경북 신공항 개항을 발판으로 해서 이천삼십 년에 이철우 지사님 자리하셨습니다. 경상북도의회 박용선 부의장님 모셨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은 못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막으로 소개를 이어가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제 청와대 영빈관에서 있은 첨단 산업 선포식이 있는데, 그래서 비상경제회의라 이래 십사 차 비상경제회의 대통령 주재로 갔는데 제가 참석했었어요. 거기서 중요한 것은 국가산업단지 열다섯 군데를 발표하는데 우리 지역 세 군데가 어, 신청을 했는데 세 군데 몽땅 다 됐는데 우리 지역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발표하는데 특별히 경상북도 신청한 거 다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상북도 시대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하죠? 얼마 전에 영국을 갔습니다. 어, 스코틀랜드 지역 갔는데 왜 갔느냐? 영국의 술이 스카치 위스키가 그렇게 유명한데 그 어떻게 장사를 그리 잘하느냐 보러 갔더니 스카치 위스키가 우리 안동 소주보다 이백 년 늦게 만들어졌더라고요. 어, 여기 관광하니까 이제 모두 다 알아야 되는데 그 전에 안동 소주 이전에는 우리 술은 증류주가 아니고 발효주입니다. 그래서 증류주는 안동 소주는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몽고가 침입해서 그 사람들이 기술을 우리한테 어, 보고 배운 겁니다. 우리가 보, 보고 배운 겁니다.
아, 조금 전에 우리 이철우 지사님께서 국가산단 세 개 됐다고 하는데 어제 청와대 갔다 오시고 또 인천 가서 방송국에 가셔가지고 또 경북 자랑 많이 하고 오셨는데 바쁘신 일정 중에 또 경주까지 오셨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우리 경북도에서도 이동업 우리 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의원님들 참석했습니다. 또 손병복 군수님을 비롯한 시군의 부단체장님께도 감사를 드리고 오늘 홍보 서포터즈 위촉받으신 분들께도 축하를 드립니다. 또 기대가 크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철우 지사께서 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진로 소주 일 퍼센트만 줄이면은 그 지금 우리 술들이 전부 다 전통주가 가양주로 돼 있는데요. 한 이만 명 정도의 고용 창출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 경북에는 사과, 오미자 이런 게 많이 납니다.
이것을 가지고 술을 만들려면은 원료비가 비싸서 경쟁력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경북도와 시군에서 그 못난이 사과라든지 이런 걸 좀 지원해가지고 원료비를 낮춰주면은 경쟁력을 가지고서 수출이 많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 또 특히 문경 가면은 오미자가 우리나라가 원산지라고 합니다. 그 오미나라에서 고운달이라는 술을 만드는데 상당히 비쌉니다. 오십이 도 오백 밀리리터 한 삼십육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이런 부분도 그 술이 발렌타인 삼십 년산보다 더 맛있고 더 부드럽습니다. 나중에 한번 저 찾아오시면은 맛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비전 선포식을 통해서 대한민국 관광중심 경북이 되는데 우리 경북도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행복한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삼십 년 전 기억나실 겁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이 경북 안동을 방문해서 경북을 Korea in Korea, 한국 속에 한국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순간 경북 관광은 세계 속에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민선 칠 기 이철우 지사님 출범 이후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문화관광은 미래성장 동력 산업이고 우리 경북이 가장 잘할 수 있고 잘해야 되는 분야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도정에 역량을 집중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문화경북, 관광경북의 꿈을 잠시 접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코로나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일상도 회복되고 있고 특히 이제 중국의 단기 비자 제한 해제 등이 되는 등 국제관광이 점차 회복되고 있습니다. 또한 도지사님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K컬처와 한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때가 경북 관광을 도약시키고, 어, 정상화시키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이십삼 개 시군과 그다음에 관광업계 종사자들 함께 모여서 경북 관광의 미래 비전과 목표에 대해서 공유하고 새로운 추진 전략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아름다운 관광자원 홍보에 앞장서줄 십이 기입니다. 벌써 제십이 기 경북 효도단 여러분도 오른손을 들고 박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선서. 우리의 약속, 우리는 경북 여행 리포터 단원으로서 경북 여행의 관광자원을 전 세계에 알릴 것을 다함없이 약속합니다. 하나, 우리는 경상북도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전통문화를 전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정확하고 생생한 여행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경북 여행 리포터로서 한마음 한뜻으로 경북을 사랑하고 도내 백만 곳국의 관광지를 홍보하는 데에 앞장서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경북 여행 리포터 일동.
예, 바로 하시고 선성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대표자
에, 관광은 그야말로 투자 없는, 투자 별로 안 하고도 돈 버시고 공부를 많이 해야지 홍보가 잘 됩니다. 공부 많이 해주시고 홍보 제일 잘하는 분은 연말에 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이 모자를 전달해 주시고 김성조 사장님이 포토보드를 전달해 드리고 계십니다. 포토보드 전해주시고 지사님과 사장님 가운데 자리 좀 해주시고, 자, 이거를 사진을 어떻게 찍냐면요, 제가 경북 관광이 됐습니까? 진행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칠게요. 경북 관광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자리 잡으시면 돼요. 예, 쓰시고 나머지는 왼쪽으로 시장님, 그 오른쪽에 영천과 영양군 부시장님과 부군수님, 또 오른쪽에 성주군, 군위군 부군수님, 맨 오른쪽에 봉화, 영덕, 칠곡군 부군수님 세 분이 자리 좀 하시겠습니다. 좀 많이 복잡하겠죠? 시선은 가운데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로 보시고 그거는 이따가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칠 거고, 하나, 둘, 셋! 내리대로 뒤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카메라를 봐주시고. 글로벌 관광도시로 새로운 도약합니다. 세계인이 찾는 관광 매력 수도, 현장과 함께 만드는 경북관광, 경북주도 관광시대 달성, 리얼 코리아 경북, 글로벌 K관광을 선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